하나 사가야 되겠다. 뭐 하나씩 살까? 딸기 먹으면 맥주 안주로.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이 가운데.
가자. 오, 이것도 세일한다. 샴푸, body wash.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좋을 것 같아. 그치? 여기 있다. 세일이다. 빨리 집자. 괜찮은 걸로. 이런 거 두꺼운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좀 저기 거기 거.
어, 어, 괜찮네.
괜찮지? 한번 들어가 보지 뭐. 달걀이 얼마나 있나. 어, 달걀 사 점 구. 어. 뭐 하나씩 살까?
그럼 하나 더 사야지.
근데 이게 보관이 어려우니까.
보관은 어떻게든 해야지.
오, 이게 제일 작네. 가자미. 이거 매운탕 하나 해 먹을까 봐. 쫑. 빵도 맛있는 거 많네. 안 먹겠지 이거?
어, 나는 사실 안 먹어, 베이컨. 안 먹어. 이건 비닐이 없네.
이거 딸기가 비싸네. 이건 치킨 소세지. 도전? 치킨 소세지. 응, 그때보다 훨씬 저렴해.
그때 얼마 주고 샀는데?
이게 실온이라서 집에 뒀다가 먹으면 되거든? 오랜만에 오렌지 치킨 하나 사가야 되겠다.
어, 오렌지 치킨 맛있어.
오렌지 치킨. 하바티 치즈 살 거야. 이것도.
바나나.
캘빈 클라인이네.
여보 옷 같네.
<laughs> 아, large 사, 이게 미, medium이거든?
이게 뭔데? Large. 어. 어. Large.
손님 거 large 사는 게 낫지. 사십삼 불?
음. 어, 이거 씨케이오. 자. 아. 음, 음, 음.
Hello.
어, 종이가 다 됐어. 야, 이게 종이가 나오다가 말았어.
Yeah, we're going to reprint you another one because it's uh, the item here only twelve.
Hello.
Hello.
It was out of paper?
That's all right.
Uh,
Have a beautiful day. Okay, thank you.
thank you. You too.
아.
아, 뭐 딸기만 살 거 아니야?
오, 이게 훨씬 좋다. 이걸 가져가야지. 오, 블랙. 네, 이렇게. 알버슨에서 저번에 못 산 거 딸기, 이거 소고기. 후추를 많이 써가지고 후추 벌써 떨어져. 먹으면 되게 달고 맛있어요. Everything Bagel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하나 집어왔습니다. 근데 이거 맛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먹어보는 걸로. 그리고 이거 어떤 할아버지가 막 담길래 저도 담아왔는데 한라봉인 줄 알았는데 한라봉이 아니네. 역시 끝까지 봐야 돼. 아, 그냥 너무 대충 빨리 빨리 집에 오려고 대충 사왔다. 이렇게 하고 집에 왔더니 또 위에서 배송이 왔어요. 위에서. 여기서 파. 파 이거 시켰고 요리할 때 필수. 뭐 미니 양송이 이제 코스트코보다 양이 적어서 먹기가 편하고 여기서 시키면 이제 애호박이 제일 상태가 괜찮더라고요. 애호박. 이게 설탕귤인데 sweetie. 너무 맛있어. 완전. 숙주를 시켰는데 맨 밑에다 놔가지고 완전 쭈그러졌네. 이렇게 한 번에 몰아서 장 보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막 떨어져가지고 이거 짜파게티 아들 간식, 아들 최애. F에 구워 먹으면 맥주 안주로 이거 최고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시켜봤어요. 그리고 요리할 때 낡아서 이거 궁중팬 하나 구입했습니다. 근데 이거 한국 거래요. 그래서 아직은 한국 게 좋아요, 저는. <laughs>
알바스냐.
어? 홀푸드 건 줄 알았어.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고기 환장년.
앞에 하나, 둘, 그럼 저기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에 가운데 거.
하나, 둘. 어.
그 다음에 그 뒤에 한 개, 저기 제일 끝에 한 개. In the first row? Oh, yes. Four row in middle.
어! 안녕하세요. <laughs> 왜 여기? 여기서 만나니까 반갑네요.
그러게요.
신중한 우리 한국인들. 기름 많이 붙으면은 싫어.
기름을 돈 주고 살 수 없다.
그렇죠.
좋다야.
됐지 이제.
어, 감...
삼겹살도 여기 게 제일 맛있어요.
아.
근데 내가 다 쓸어야 되지만.
크림. 우리 엉덩이야. 우리가 맛있다고 해서 샀는데 한번 까먹었다. 음. 정신없이 사와가지고. 음. 아, 아쉽네요. 조금만 더 사올 걸. 누구 코에 붙이나요? 들기름 막국수 할 양념들입니다. 이거 한국에서 가져온 들기름 네 개. 하나, 진간장 일 점 오, 쭈유, 올리고당 한 스푼. 이게 양념이 끝. 물이 좀 적네. 올리고 붙이고.
많이 넣어야 돼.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 살짝 간 보고 싱거우면 좀 더 넣어줘. 쯔유 좀 더 넣어야지. 음, 맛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파, 아까 만들어 놓은 김 옆에다 뿌릴게요. 맛있어 보인다. 들기름막국수 완성. 이렇게 있고 맛있겠다.
잘라서 줄까?
어. 오, 한번 먹어볼게요. 오. 음. 완전 숯불향 난다. 그치? 불향. 그래서 이걸로 먹어야 돼. 얘랑 맛있다.
응. 니 한번 먹어봐.
엄마, 우리 스프링클러 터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문 창문 열어놨어.
진짜?
응.
이게 저번에 나 골프 치러 갔을 때 먹었던 거야?
그거 고기.
음, 엄청 맛있는데? 와, 나 원했던 고기 굽기 안에서 하네.
음. 조금 찍어서. 음. 너무 맛있어.
응.
고깃집에서 먹는 느낌. 어. 아, 올렸다. 빨리. 어, 저거를 빼야 돼, 이거. Oh my God. 대박.
내가 밖에서 구울까 그냥?
그거 판? 아, 여보 줘. 굽지도 않았는데. 왜 그러냐?
팬에 틀든가.
아, 팬, 팬, 팬. 와, 이거 고기 못 구먹네, 이거. 이것 좀 구워 먹었다고.
안전하다고 얘기해야지. 나 내가 말한 거랑 정반대네.
음, 결국 낮이면 숯불 구우려고 했는데 숯불이 피는데 좀 걸리니까 그냥 이렇게 먹으려고 했지. 고기 갑니다. <laughs> 막국수 벌써 우리 이 차로 한번 해줄게. 와, 뜨거울 때 못 먹었다. 화재경보 올려가지고. 음.